우촌티비 천이백오십일 회 박근혜 대통령의 그리움은 아무에게나 생기지 않습니다. 칠십오 회 제삼 장 이천십구 년 희망을 보았다 가운데 대통령께 포상휴가 받았던 군인입니다를 만나겠습니다. 구독은 무료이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대통령께 포상휴가 받았던 군인입니다. 저는 스물여섯 살 된 평범한 청년입니다. 쌀쌀한 날씨에 무탈하신지요? 지난 이천십오 년 초가을 대통령께서 포상휴가를 주셔서 전우들과 기뻐했던 기억이 생생합니다. 회신이 너무 늦었지요. 죄송합니다. 어쩌면 읽히지도 못하고 잊힐 그런 편지가 되지 않을까 하는 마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제 마음을 전한다는 그 자체가 중요하지 않겠습니까? 하하, 그때 보라색 정장을 입고 미소 지으며 환대를 받으시던 모습이 문득문득 생각이 납니다. 대한민국 사법부의 법리가 바로 서는 날 너무나 사랑하는 대통령님의 온화한 미소를 다시 볼 수 있을까요? 가을이 무심히 타고 있습니다. 다가올 겨울 건강히 보내시고요. 언제나처럼 꿋꿋이 또 의연하게 견디어내시길 바랍니다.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일일 백모모 경기도 시흥시 월곡동에서 박 대통령 답신입니다. 국민의 의무 중에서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의무가 국방의 의무라고 생각합니다. 나라를 지키기 위해 국방의 의무를 충실히 이행하신 국군 장병들 덕분에 어떤 위기의 상황에서도 우리 국민은 안심하고 살 수 있었습니다. 북한의 목함지뢰 도발 사건을 알고 계시지요? 당시 군 장병들이 북한의 도발에 무척 붕괴하면서 안보 비상시기에 빈틈없는 근무들을 했습니다. 그런 장병들의 늠름하고 든든한 모습이 감동으로 다가왔습니다. 당시 참모들로부터 군대 생활 중 가장 기쁜 선물이 휴가라는 것을 전해 듣고 일일 휴가를 명합니다라는 카드를 준비했던 기억이 새삼 떠오릅니다. 지금은 전역해서 예비군이 되셨겠네요. 군 생활을 통해 잊혔던 인내와 절제심, 그리고 국가에 대한 애국심을 바탕으로 앞으로 대한민국을 위한 멋진 주역이 되어 주시기를 바랄게요.